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고등학교 이 학년 영어 일 교과서 동아 권혁승 교과서의 일과 어, 본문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을 먼저 보시면 Invitation to a Teen's Life라고 되어 있죠. 자, invitation이라고 하면은 초대라는 명사가 되겠고, 자, 어디에 초대를 하냐면 to a teen's life, 이제 십 대의 삶, 십 대의 생활에 여러분들을 초대한다라는 것이죠. 그 글을 읽는 여러분은 아마 열여덟 살 맞죠? 어, 십 대일 거기 때문에 여기에 많은 공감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목을 먼저 볼게요. 자, 제목 보시면은 Shadow Day라고 되어 있습니다. Shadow Day. 자, shadow는 그림자라는 뜻이죠. 근데 사전에 동사로 찾아보면 음, 이런 뜻이 있어요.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다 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이런 제도가 학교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 이 어디가 배경인지 모르겠지만 아마도 미국일 것 같죠? 어, 여기서는 어, 학부모 혹은 그 보호자가 학생에서 학생의 그 하루에 학교에서 생활하는 거, 그걸 하루 동안 따라다니는 거, 어, 그런 날이 있다고 합니다. 그걸 shadow day라고 하는데, 자, 우리한테는 좀 익숙하지 않죠? 자, 내용 한번 보면, 자, what a day라는 감탄문으로 시작을 합니다. 자, what a day 말 자체가 와, 진짜 날이었다 라는 건데, 이거는 뒤에 내용이 조금 더 나오기 전까지는 뭐 좋은 날이었는지 나쁜 날이었는지를 알 길이 없어요. 근데 바로 뒤에 뭐가 있습니까? sigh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자, sigh라는 동사는 한숨 쉬다. 그죠? 자, 누가 한숨을 쉬었어요? 우리 uncle이 한숨을 쉬었습니다. 자, 근데 언제? 뭐 하면서? As he sank into the couch. 자, 재밌는 표현을 썼죠. sink into 하면은 어디 어디로 가라앉다라는 뜻인데 이게 실제로 소파로 가라앉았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푹 꺼지듯이 이렇게 앉았다 라는 거죠. 어, 그래서 여기서 as는 접속사로서 뭐 while, 그죠? 뭐뭐 하는 하면서 정도의 뜻을 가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소파에 이렇게 푹 꺼져 앉으면서 아, 진짜 힘든 하루였다 라면서 한숨을 쉬었다고 합니다. 자, 왜 힘들었는지 한번 볼까요? He looked exhausted from work. 자, 그는 어때 보였다? Exhausted. 완전 기진맥진해 보였다. 뭐 때문에요? From work. 일 때문에. 자, 일로부터라고 해석이 되니까 일이 바로 원인이 되겠죠. 그래서 일로부터, 일 때문에 기진맥진해 보였다 라는 해석이 되는 겁니다. 자, 그 전에 이 look이라는 동사 한번 볼까요? 자, 이 친구는 감각 동사라고 하는 녀석, 이형식 동사죠. 자, 이 친구는 보어를 어, 형용사만 가진다는 특징이 있죠. 원래라면 보어 자리에 형용사와 명사를 둘 다 가질 수 있지만 이 감각동사 녀석의 특징 때문에 형용사만 보어로 써줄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줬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그 보어 자리에 지금 피피 형태인 형용사, 분사죠. 어, exhausted가 왔습니다. 자, 주어인 he가 기진맥진한 것을 당한 거니까 피피 형태를 쓴 거죠. exhaust를 그 사전에 찾아보시면 기진맥진하게 하다, 어, 진이 빠지게 하다라는 동사이기 때문에 주어인 그 he, uncle이 대상이 된 거라서 피피를 쓴 겁니다. 이거 절대로 아이엔지로 쓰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 음. 자, 그 다음 at the dinner table. 자, 이제 저녁 식사 자리에서 my uncle described. 내 삼촌은 뭐 했다? 설명했다. 자, describe가 묘사하다 혹은 뭐 기술하다 이런 동사가 있는데 여기서는 자기가 있었던 일을 묘사 혹은 기술보다는 아주 쉬운 말로 뭐야? 설명했다. 어, 이 정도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설명을 했는데, 자, 어, 무엇을 설명을 했냐면, 자, 선생님이 미리 이렇게 형광펜을 쳐놨죠. 이 부분이 중요하다는 뜻이겠죠. 자, how. 이 친구는 의문사입니다. 그리고 의문사에 걸려있는 형용사 and 형용사. 그리고 주어 동사. 자, 어디서 많이 본 구문 아닌가요? 자, 이렇게 표시 한번 해볼까요? 의, 주, 동. 그렇죠. 이거 뭐야? 간접 의문문이죠. 음. 표시해 두세요. 간접 의문문은 언제나 서술형 내기 너무 좋은 문제입니다. 자, 다시 구조를 한번 보시면, 자, 여기 그러면은 의문사가 how부터 stressful까지라는 건데 어떻게 이렇게 길 수가 있느냐. 자, how를 문법적으로 좀 따져보면 의문사 중에서도 의문부사라고 하는 녀석이거든요. 그래서 의문부사 그 중에서 how는 이 형용사를 데리고 다닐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얼마나 뭐뭐한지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얼마나 형용사한지. 그런데 지금 형용사가 두 개가 걸려있죠. 얼마나 바쁘고 얼마나 stressful 했는지, 스트레스가 가득했는지. 뭐가요? Things. 자, things는 원래 뜻은 것이죠. 근데 여기서는 것보다는 상황으로 해석을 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뭐 일이겠죠. 음. 비동사는 뭐뭐이다니까 일이 얼마나 바쁘고 스트레스가 가득했는지를 기술했습니다. 서술했습니다. 설명을 했습니다. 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형광펜 쳐놓은 이 간접 의문문은 어, 명사 역할을 하죠. 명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describe라는 동사의 목적어 역할을 해줄 수가 있다. 그죠? 여기서는 간접 의문문 자체가 목적어 역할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기억하세요. 어디에서요? In his office. 그의 일터에서. 어. 자, 다음 대사가 하나 나오죠. I've got so many projects going on. 자, I have got 하면은 그냥 가지고 있다라는 뜻인데 현재 완료를 형태를 취하고 있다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나는 so many projects. 너무 많은 프로젝트가 있어요. 근데 어떤 프로젝트냐면 going on, 진행 중인 프로젝트가 굉장히 많다라는 말이 되겠죠. 그치? Going on. Go on이 바로 진행하다, 진행시키다라는 뜻이니까. 자, 라고 he complained. 자, 이번에 뭐 했습니까? complain. 불평했다.
우리가 평상시에 어, complain을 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complain 자체는 불평하다라는 동사이고요. complain을 명사로 쓰고 싶으면은 끝에다가 t만 붙여주면 됩니다. complaint. 그죠? 이렇게 하면 명사로 불평, 불만이라는 뜻이 돼요. 자, 다음 볼게요. Sounds like my life. 내 인생처럼, 내 삶처럼 들리네요. 라고 누가 얘기한 거예요? 이 십 대인 주인공, 아직 이름은 모르겠지만 그 친구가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sound라는 아까 나왔던 무슨 동사? 그렇지. 여기 보시면 look, 감각 동사 보이죠? 이 친구랑 같은 친구로 sound도 감각 동사입니다. 자, 그런데 이 친구는 보니까 뒤에 my life라는 명사가 왔어요. 방금 선생님이 위에서 설명하기를 어, 감각 동사는 보어 자리에 뭘 쓴다 그랬죠? 그치? 형용사만 써준다 그랬지. 그런데 여기 왜 명사를 썼을까? Like 때문입니다. 자, 감각동사는 명사를 아예 못, 어, 보어로 못 쓰느냐 하면은 틀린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 like라는 이 전치사를 붙여줌으로써 명사를 가지고 올 수 있거든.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서 감각동사 자리에 어, 보어 자리에 명사를 쓰고 싶다. 그러면은 전치사 like를 붙여주면 됩니다. 자, 라고 I responded. 나는 대답을 했습니다. It's really stressful for me too. 저한테도 매우 스트레스가 가득한 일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랬더니 이제 삼촌이 무시를 합니다. 하, 네 삶, 네 인생이 stressful 하다고. My uncle이 roared with laughter. 자, 이 roar 하면은 원래 뭐 솟아오르다 이런 말인데 이 roar with laughter 이거를 한 단어로 써가지고 뭐야? 크게 웃다. 웃음을 터뜨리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 삼촌은 아주 크게 웃으셨습니다. 라고 무슨 말을 덧붙이죠. What could possibly be stressful about your life? 네 인생에 대해서 what, 무엇이 possibly, 과연 could be stressful, 스트레스가 가득할 수가 있, 있을까? 맞죠? 도대체 네 인생에서 뭐가 스트레스가 가득할 수 있을까? 라는 이 무시가 담긴 이런 질문을 하죠. 자, you don't have to go to work. 너는 뭐 할 필요도 없고 일을 하러 갈 필요도 없고 and you don't have to manage people as I do. 내가 하는 것처럼 사람들을 관리할 필요도 없잖아 라는 말이에요. 그죠? 자, 다시 보시면 자, don't have to라는 표현 여러분들 다 익숙하실 건데 뭐 뭐 할 필요가 없다죠. 음, 이 표현이 두 개 이어졌습니다. and에 의해서 한 번 더 나왔습니다. 뭐 뭐 할 필요가 없다. 자, 뭐 할 필요가 없다. 첫 번째, go to work. 일하러 갈 필요가 없다. 그리고 두 번째, manage people. 사람들을 관리할 필요도 없잖아. 자, 여기서 포인트가 되는 부분은 바로 as I do입니다. 자, 미리 말씀드리면 여기에 있는 do는 하다라는 동사이긴 한데 얘를 우리는 대동사라고 부르죠. 자, 대동사란 뭐냐? 대명사랑 마찬가지로 앞에 나온 동사. 그 중에서도 do가 대신하면 일반 동사입니다. 앞에 나온 동사를 대신하여 쓰는 말이에요. 자, 그대로 해석을 해보면 as I do, 내가 하는 것처럼, 이게 하다라고 해석은 됩니다. 내가 하는 것처럼 너는 일을 하러 갈 필요도 없고 사람들을 관리할 필요도 없잖아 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 하다는 뭐, 뭐겠어요? 첫 번째, go to work. 맞죠? 일하러 가거나, 두 번째, manage people이겠죠? 사람들을 관리하다. 요 두 가지가 다 필요가 없다 라면서 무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죠? 자, 그리고 하나 더 보겠습니다. 여기서 as는 저기 제일 위에서 봤던 as, while로 썼던 as와 달리 얘는 like예요. 자, 근데 뒤에 보시면 I do라는 주어와 동사가 순서대로 왔습니다. 그럼 여기서 like는 방금 위에서 봤던 이 전치사 like가 아니라 무슨 like다? 그렇지. 접속사 like입니다. 접속사로 like를 쓰면 주어가 동사 하는 것처럼, 그냥 like를 전치사로 쓰면 명사처럼, 음, 이런 뜻을 가지죠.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You don't have to go to work and you don't have to manage people as I do. 거꾸로 해석할게요. 영어는 수식어구가 많이 붙을수록 거꾸로 해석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는 것처럼 너는 일을 하러 갈 필요도 없고 그리고 사람들을 관리할 필요도 없잖아. 그래서 도대체 뭐가 네 인생에 대해서 stressful 할 수가 있니? 라는 질문을 하는 겁니다. 자, 다음. 그랬더니 나의 대답이 yes I do 입니다. 자, 여기서 오해를 할 수가 있는 게 뭐냐면, 자, 방금 전에 질문이 뭐예요? 뭐가 그렇게 어? 스트레스 가득하니? 너는 이렇게 뭐 고생할 필요가 없잖아. 하니까 yes I do. 어떻게 해석하면 뭐예요? 어, 삼촌 말이 맞네요. 저는 생각해보니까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것 같아요. 라고 해석할지도 모르지만 이건 정반대의 의미죠. 이게 yes라고 되어 있지만 아니요. I do. 저는 그래요. 저는 그래요가 뭐예요? 나도 사람들을 관리하고 일을 하러 가야 된다 라는 말입니다. 그죠? 자, 이거 오해가 없기를 바라며 음. Yes, I do는 여기서 부정의 대답이라 하면 돼요. 아니요, 저도 스트레스 받고 아, 뭐야, go to work하고 manage people 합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러면서 I reminded him patiently. 나는 그에게 상기를 시켰습니다. 자, remind가 상기시키다 라는 동사죠. 목적어 이렇게 왔고 어떻게 상기시켰어요? Patiently. 자, 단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침착하게, 참을성 있게 라는 말입니다. 조심스럽게. 자, I do go to work every day. 저는 정말로, 자, do는 여기서 강조의 조동사 do입니다. 강조의 do. 의미상 really라는 부사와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 정말로 go to work every day. 매일매일 뭐하러 간다? 일하러 갑니다. 그리고 내가 일하러 가는 것. 내가 일하러 가는 것은 is called. 자, 여기 표시 한번 해볼까요? 수동태 쓰였죠.
비동사에 피피를 붙인 수동태입니다. call이라는 동사가 부르다니까 it is called면 뭐뭐라고 불린다가 되겠죠? School, 학교라고 불리는 곳에 일터에 갑니다. 그 다음 plus, 게다가. 자, 내용 먼저 볼게요. 게다가 I've got to deal with people every day too. 저도 뭐야? deal with, 다루어야 합니다. 이게 바로 위에, 위에 나왔던 manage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죠. 저도 사람들을 매일 다루어요. 다음 they are called teachers and classmates. 그들은 누구예요? 선생님들과 학급 친구들입니다. 자, 이 부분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plus라는 단어, 요 연결어는 게다가라는 뜻인데 같은 말로 뭐가 있을까? Additionally, 그리고 addition이라는 단어를 써서 in addition. 자, 아니면은 more, 이 친구들도 같이 쓸 수 있어요. Moreover, 그 다음 furthermore, 마지막 what's more. 자, 이게 다 게다가. 그리고 하나 더 있죠? Besides. 이 친구들은 다 게다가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연결어들입니다. 자, 뭐 다 알 필요는 없고 여러분들 학교에서 선생님이 가르쳐 주시는 어, 그 연결어만 기억하시면 될 거예요. 음. 자, 그리고 표현 하나 보시면 I have got to. 이 have got to라는 것이 어, 현재 완료의 형태이긴 하지만 이 실제 영어에서도 그냥 have to라는 표현이랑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Have to. 뭐예요? 해야 한다겠죠. Deal with는 다루다, 대처하다, manage란 어, 연결이 되는 단어고, 그래서 나도 I have to manage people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나도 역시 뭐 해야 돼요? 사람들을 다루어야 합니다. 그들은 어, are called 뭐 뭐라고 불린다? Teachers and classmates. 선생님이라고도 하고 그리고 학급 친구들이라고도 합니다. 그죠? 자, 이렇게 보시면 그 교과서 기준으로 첫 번째 페이지 어, 이렇게 분석이 완료가 되었고 어, 이번에 다음 영상에서는 이 본문 이 그리고 삼, 사, 오 이렇게 순서대로 쭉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